반갑습니다. 스카이캐슬 로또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처음 방송을 시작했을 때 제 방송을 또 시청해 주시고 형님으로 지내고 계신 분이 있는데 제가 처음 방송했을 때 목요일날 자동용지를 구매를 하면 당첨이 잘 된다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카톡이 왔더라고요. 처음과 같은 마음으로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요즘에 또 일이 바쁘다는 어떻게 보면 뭐 핑계로 들릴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또 많은 일들이 생기면서 해가 지날수록 또 사람들에게 많은 변화가 오는 것 같습니다. 처음 방송 시작하면서 많은 구독자분들이 제 영상을 조회를 많이 해주셨고 또 예전에 로또 밴드 우리 로또 아빠님과 같이 운영을 하면서 3등이 많이 당첨 번호가 전송된 적이 있었죠. 그때 기억, 그때의 초심을 잃지 않고 마음을 다잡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에 나오는 용지는 도깨비 실령터님이라는 분의 용지를 참고를 하였고요. 이번에 용지에 굉장히 좋은 용지들이 많이 들어와서 한번 제외수와 당첨 가능 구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먼저 첫 번째 용지를 살펴보면 21수로 구성이 되어 있는 용지이고요. 일단 색깔로 이렇게 표시한 두 번 겹치는 숫자와 세 번 겹치는 수 모두를 제외수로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수나 두 수 정도는 오류가 있을 수도 있고요. 대부분 적중하는 경우가 많으니 제외수로 참고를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3, 2, 1.
두 번째 동시간대 용지는 총 20수로 구성이 되어 있는 용지고 이 용지에서는 13번, 15번, 35번 이 세 개의 숫자 중에 한두 수 정도 당첨 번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세 개의 숫자 중에 한두 수를 참고로 해보시고요. 두 번 겹치는 숫자 중에서도 당첨 번호를 한두 수 정도 참고로 해보시면 반자동에서 5등 이상 당첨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하는 분석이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절대적인 것은 아니지만 이러한 방식으로 잡아가니까 멤버십에서 각 등급별로 이렇게 숫자들을 나눠드리면 뭐 3수에 2수, 4수에 2수가 들어가는 경우가 발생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 일반 유튜브 시청하시는 분들도 반자동으로 좋은 결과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주말 되시고 내일이 또 로또 당첨 발표 날인데 어떻게 보면 이제 한 주의 희망이죠. 로또를 하시는 분들에게 꼭 1등 되셔서 행복한 삶을 사셨으면 좋겠고요. 제 채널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기존의 시청자분들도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